글루타르알데히드에 대한 작업환경측정 분석 기술 지침입니다. 가스 크로마토그래피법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목적과 적용 범위, 용어의 정의, 일반 사항 등에 대해 나와 있고, 시료 채취 및 분석 시 고려사항을 보겠습니다. 시료 채취 및 분석 시 고려사항은 시료 채취 기구 및 측정 방법의 선택, 검량선 작성을 위한 표준 용액 제조, 내부 표준 물질의 사용 방법 및 보정 방법, 탈착 효율 검정을 위한 시료 제조 및 탈착 효율 계산 방법, 마지막으로는 글루타르 알데히드를 가스 크로마토그래피로 분석하는 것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료 채취 및 분석 및 고려사항입니다. 첫 번째, 시료 채취 기구 및 측정 방법의 선택인데, 시료 채취의 목적과 시료 채취 시간, 방해인자, 예상되는 오염 농도 및 실험실에서 보유하고 있는 분석 장비의 능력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최적의 시료 채취 기구 및 분석 방법을 선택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코샤 가이드에 있는 작업환경 측정 분석 기술 지침이나 산업법에서 요구하는 조건들에 대해서 어, 고려하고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검량선 작성을 위한 표준 용액 제조입니다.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부분으로, 첫 번째, 대상 물질의 특성 파악입니다. 분석하고자 하는 물질의 표준 용액을 만들 원액의 순도와 특성, 특성은 분자량, 비중, 노출 기준을 파악하게 됩니다. 채취 시료 예상의 예상 농도의 영 점 일에서 이 배 수준에서 각 분석 대상 물질의 양을 결정합니다. 표준 용액 제조 방법의 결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어, 단계적으로 희석시키는 희석식과 표준 원액에서 일정량씩 줄여가면서 만드는 배치식이 있습니다. 어, 희석식은 만들기가 수월한 반면에 표준 원액이 잘못되면 계통 오차를 줄 수 있고, 배치식은 여러 검량선 작성용, 작성용 용액 중 몇 개가 잘못되더라도 보정을 할 수가 있는데, 대신에 어, 만들기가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표준 용액을 제조할 때는 일반적으로 분석하고자 하는 농도를 반드시 포함해야 됩니다.
최소한 다섯 개의 수준의 표준용액을 제조해야 되고요. 자, 검량선 작성의 주의점입니다. 표준용액으로 사용될 원액의 순도, 제조일자, 유효기간 등을 잘 파악해야 하고, 표준용액, 탈착률 검정 등에 사용되는 시약은 같은 로트 번호를 가진 것을 사용해야 됩니다. 검량선은 시료 분석 조건과 주입 방법에 따라 작성하고, 검량선이 적정하다고 판정하면 시료를 분석합니다. 검량선은 분석할 시료의 농도를 포함해야 되고 외삽법은 피하도록 합니다. 검량선의 적정선은 제시된 분석기기의 매뉴얼을 참조하거나 상관계수가 영 점 구구 이상인 것을 사용하도록 합니다. 다음은 내부 표준 물질의 사용 방법 및 보정 방법입니다. 내부 표준 물질을 선정할 때는 다음과 같은 특성을 가지는 물질을 선정해야 되는데, 머무름 시간이 분석 대상 물질과 너무 멀리 떨어져 있지 않아야 되고, 두 번째, 피크가 용매나 분석 대상 물질의 피크와 중첩되지 않아야 합니다. 세 번째, 내부 표준 물질의 양이 분석 대상 물질의 양보다 너무 많거나 적지 않아야 하며, 사용하는 분석기기의 검출기에서 반응이 양호해야 합니다. 내부 표준 물질은 표준용액 등으로 상하기 전에 탈착액에 일정량 넣어 놓습니다. 다음 보정 방법인데, 검량선 작성 시 표준용액을 분석한 크로마토그램 면적을 내부 표준물질의 크로마토그램 면적으로 나눈 면적비로 회귀식을 구하면 됩니다. 분석 시료의 크로마토그램 면적을 내부 표준물질의 크로마토, 크로마토그램 면적으로 나누어서 면적비를 구하고, 구하고 이 구한 면적비를 일에서 구한 회귀식에 대입해서 농도를 구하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탈착효율 검증을 위한 시료 제조 및 탈착효율 계산 방법입니다. 탈착효율은 흡착관을 이용해서 채취한 유기용제 등의 분석값을 보정하는 실험이며, 흡착관 오염, 시약의 오염, 분석 대상 물질이 탈착액에 실제로 탈착되는 양을 파악하여 보정하기 위하여 시행합니다. 시료 배치당 최소한 한 번은 행해야 합니다. 탈착효율 검증 방법입니다. 탈착효율 실험을 위한 주입량을 결정합니다. 작업장 농도를 포함하도록 예상되는 농도와 공기 채취량에 따라 주입량을 계산하고, 만약에 작업장 예상 농도를 모를 경우에는 주입량은 노출 기준과 공기 채취량을 기준으로 계산하면 됩니다. 자, 계산된 주입량 다섯 개와 농도 수준 영 점 오에서 두 배 양을 반복적으로 세 개, 반복적으로 세 개, 그 다음에 공시료 세 개를 준비하면 됩니다. 총 열두 개를 준비하면 됩니다. 탈착 다음은 탈착률 실험용 흡착관 지층을 제거한 후에 분석 대상 물질의 원액 또는 희석액 일정량을 micro syringe를 이용하여 흡착관의 앞층에 주입을 합니다. 자, 즉시 흡착관 마개를 막고 하루 동안 상온에 방치합니다. 흡착관의 앞층을 vial에 넣고 탈착액을 넣어 탈착하면 됩니다. 탈착된 시료를 분석해서 검출량을 산출을 하는데요. 탈착 효율은 어, 주입량 분의 검출량이 되겠습니다. 탈착 효율은 최소한 영 점 칠오 이상이 되어야 되나 어, 영 점 구 이상이면 좋고, 탈착 효율에 대한 평가는 분석자가 해야 됩니다. 어, 지금 열두 개의 탈착 효율 실험 결과를 근거로 판단해야 할 사항은 탈착 효율 간의 일정성입니다. 만일 탈착 효율 간의 크기가 크고 변이가 심하여 일정성이 없으면 정확한 보정이 될 수가 없으므로 원인을 찾아서 교정하고 다시 실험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 정밀도가, 정밀도를 보고 정밀도가 낮으면 다시 실험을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글루타르알데히드는 어, 무색의 액체로 물에 잘 녹으며 알코올, 벤젠, 아세톤, dimethyl sulfoxide, 에테르를 녹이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로 사용하는 용도는 병원 장비용 강력 살균 소독제, 피형 무두제, 조직 고정제, 화장품 방부제, 어, 피부 진균 치료제 등으로 사용됩니다. 자, 노출 기준은 최고 노출 기준 C가 설정되어 있고 영 점 영오 피피엠입니다. 시료 채취 매체는 이 점 사 디엠피에이치가 코팅된 실리카겔 관입니다. 어, 삼, 앞층은 삼백, 뒤층은 백오십 밀리그램입니다. 유량은, 어, 유기화합물은 대부분은 영 점 일에서 이 점 영 수준인데 여기에서는 영 점 일에서 일 점 오 리터 per minute로 나와 있습니다. 시료의 안전성은 냉장 보관을 해야 되고 시료 채취 후 삼십 일 이내 분석을 실시하도록 합니다. 공시료는 시료 세트당 두 개에서 다섯 개라고 나와 있는데 일반적으로 두 개에서 열 개의 현장 공시료를 마련하고 아니면 시료 세트당 십 퍼센트 이상을 공시료로 마련합니다. 분석 기술은 가스 크로마토그래피법이고 검출기는 엠피디 질소인 검출기입니다. 분석 대상 물질은 디엠피에이치 유도화, 유도체화된 글루타르알데히드고 어, 탈착은 아세토니트릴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방해 적용 및 조치는 다른 종류의 알데히드류와 케톤류가 어, 이 점 사 디엠피에이치와 반응해서 정량의 방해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